안녕하세요, 마마님들. 여기가 데비스라는 레스토랑인 건 이제 모두들 아시죠? 제가 오늘은 각 잡고 데비스의 메뉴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렇게 토마토를 이용한 메뉴인데요. 방울토마토, 대추 방울토마토인데 마리네이드라고 하죠. 이거를 약간 숙성을 시켜가지고 쓰는 파스타인데요. 이탈리안 정통 파스타라기보다는 요 마리네이드를 맛있게 먹기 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썸머가든 카펠리니라는 메뉴인데요. 카펠리니 면은 이렇게 얇아요. 우리나라 소면보다도 어쩜 더 얇을 수 있는데 요 토마토 마리네이드에 섞어보면 어떨까 해서 차가운 파스타로 만들어 봤어요. 사실은 얘가 겨울에도 스테디셀러였어요. 왜냐면은 와인을 드시거나 뭐 미모사, 샴페인 이렇게 드시면은 뭔가 개운한 입가심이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마리네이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이 친구랑 찰떡으로 어울리는, 또 제가 에그 좋아하잖아요. 에그로 만드는 메뉴 중에 가장 특별한 메뉴, 저희 스카치 에그가 있는데요. 만드는 거를 살짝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런데 몇 가지는 약간 며느리도 모르는 비밀이 있어가지고요. 그거는 조금 빼고 알려드릴게요. 토마토 컬러에 맞춰서 에이프런을 <laughs> 입은 건 안 비밀이고요. 자, 그러면은 토마토 이게 한 500g 정도 될 거예요. 얘를 이렇게 옮겨 담고, 손 깨끗하니까 맨손을 쓸게요. 자, 여기 이 말돈 소금이에요. 소금을 좀 넉넉하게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치즈가루를 조금 뿌려요. 치즈가루. 이건 정말 기호의 영역이라서 좋아하시는 대로 항상 흰 후추, 검정 후추, 그러니까 소금 후추는 정말 기본인 것 같고요. 마늘은 정말 한 티스푼 정도, 요 정도 넣어주시고 간 마늘. 그 다음에 토마토의 단짝 친구 바질이죠. 바질 이파리를 조금 향이 나오게 뜯어서 이파리를, 너무 센 줄기는 넣지 마시고 빼놓으시고 이렇게. 벌써 향이 너무 좋아요. 한겨울에 바질 너무 비싸지거든요. 그런데도 이 맛을 포기를 못해서 정말 비싼 <laughs> 원재료로 만들어서 대접을 하고 있습니다. 요 정도까지 되면은 올리브 오일 당연하죠. 올리브 오일을 뿌려주시고, 자, 올리브 오일까지 넣었으면은 요렇게 한번 살살살 제가 한번 간을 볼게요. 그리고 약간의 산미를 원하시면 화이트 발사믹 조금 넣어주시고, 겨울이나 가을에는 방울토마토 맛이 조금 덜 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꿀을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 토마토 자체가 달지 않을 때 내추럴한 단맛을 보강해 줄 수 있어요. 아주 조금. 설탕은 절대 넣지 않습니다. 자, 이러면 끝이에요. 말이 안 되게 너무 쉽죠? 이런 마리네이드 종류들은 한 10분 정도 지나면 더 맛있기 때문에 얘를 이제 옆에다 두고 우리 다음 메뉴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데비스를 열면서 가장 중점을 뒀던 메뉴는 에그예요. 제가 달걀 좋아해서 달걀 성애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에그 스페셜이라고 해가지고 요건 이렇게 달걀 모양의 테두리 안에 넣어놨어요. 그 중에 스카치 에그가 있어요. 여기 별표 해가지고 약간 스페셜티인 거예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근데 스카치 에그는 이름에서 느껴지시다시피 스코틀랜드, 영국 이쪽에서 많이 먹는 음식이에요. 계란 반숙을 고기 패티를 입혀서 빵가루 묻혀가지고 튀겨낸 음식인데요. 얘는 영국에서는 뭔가 삼각김밥 같은 존재예요. 뭐냐면 슈퍼마켓에 팔아요. 간편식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도록. 그래서 뭐 어떤 유래에는 양치기 목동이 도시락처럼 가지고 나가서 양치러 멀리 나갔다가 그거 먹고 돌아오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도 있고, 또 한편에서는 귀족들이 피크닉을 갈 때 꼭 싸가지고 갔다, 뭐 이런 유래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가지고 나가서 야외에서 먹는 간편식인 걸로. 근데 얘가 영국에서 먹으면 세상 맛이 없어요. 왜냐면은 완숙에다가 고기에도 양념을 거의 하지 않고 소금, 후추 살짝 넣나? 뭐 이럴 정도로 고기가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서 약간 목매는 느낌, 그러니까 진짜 삼각김밥 같은 거죠. 아, 이거 계란만 좀 촉촉하게 하면 맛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레시피를 많이 찾아보고 연구해가지고 저만의 레시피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서울 시내에서 이 스카치 에그를 드실 수 있는 데는 저희 데비스밖에 없지 않을까. 굉장히 스페셜한 메뉴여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고기를 입히는 양념하고 이제 계란만 삶으면 되거든요. 이제 제가 뭐 계란 삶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저속노화 식단 여기에 이제 빠져가지고 아침마다 <laughs> 계란 두 알에 가장 유용하게 쓰고 있는 건데, 여기 물 한 컵을 여기 용량대로 채우고요. 계란을 놓아주는데 재밌어요. 여기 뾰족한 거 보이시죠? 윗부분을 콕 찍어요. <laughs> 꼭 찍어서 <laughs> 놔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얘가 급격히 쪄지면서 뭔가 터지거나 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뚫어두는 거예요. 공기 구멍을. 이렇게 눌러놓고 딴짓을 해도 완전히 딱 그 원하는 만큼의 그 익힘 정도로 딱 되기 때문에 타이머를 맞춰놓으면 얘가 알아서 이제 폭폭폭폭 쪄질 겁니다. 제가 계란 요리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먹고 싶을 때 만들어 먹는 음식이었는데, 한 분이 저한테 깜짝 놀라서 이제 이거 제주도 향토 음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요? 정말 딱 이렇게 빵가루 튀김이에요? 그랬더니 정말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다고 하시는 거예요. 독새기 튀김이라고 하신대요. 이름도 따로 있어요. 우리가 같이 좀 유추를 해봤을 때 제주도 한림에 가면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오래된 성당이 있거든요. 아일랜드에서 넘어오신 수녀님들, 신부님들이 계신 곳이었고, 아무래도 그 성당에서 수녀님들이나 신부님들이 본국의 음식을 만들어서 신도들을 나눠주시면서 귀한 음식으로 이렇게 전파가 돼서 제주도에서는 그렇게 먹지 않을까? 그건 저의 추측입니다. <laughs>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제주도에 사시거나 독새기튀김을 정확한 유래를 아시는 분들은 저에게 꼭 댓글로 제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미트볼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트볼 양념을 이제 힌트를 드리자면 저는 소고기, 돼지고기 반반 쓰고요. 갖은 양념이 들어가요. 마늘도 좀 들어가고 파 대신에 파슬리 찹이 들어가고 당연히 소금, 후추 들어가고 마늘도 조금 들어가고, 그런데 촉촉하게 만드는 약간의 비밀이 있고요. 저희만의 맛을 잡아주는 또 어떤 또 비밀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사이에 얘가 삑삑삑 울렸잖아요. 그러면은 뜨거우니까 살짝 얼음물에 바로 입수. 그리고 여기 깔아놓은 종이는 해동지라고 이렇게 하얀 가루가 묻어나지 않는 물기 제거할 때 굉장히 유용해요. 근데 잘 까지죠. 그 달걀 삶기에 관한 것도 굉장히 이론이 많잖아요. 저는 끓는 물에 넣는 파거든요. 실온에 나와 있던 달걀을 끓는 물에 넣어가지고 그때부터 딱 6분 45초. <laughs> 그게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건데, 요즘은 워낙 이런 기계가 잘 나와서 특히 바쁜 아침에는 그냥 눌러놓고 뭐 메이크업을 한다던가 다른 일 하다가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달걀을 까가지고 이렇게 물기를 이제 걷어놨어요. 자, 요 상태에서 아까 제가 며느리도 안 알려주는 요 비법 미트볼, 요거를 미트볼 양념할 때 이렇게 치는 거 아시죠? 공기를 좀 내보내기 위해서. 요게 약간 찰기가 이렇게 있어요. 찰기를 만드는 게 약간 비밀이긴 한데 이거는 제가 제 쿠클 오시는 분들에게만 비법을 알려드리는데, 손바닥에서 이렇게 밀고 달걀을 얹어가지고 이렇게 말아주세요. 금방 되죠? 약간 공룡알 같이. 미트볼 안에 이제 달걀이 들어간 거죠. 스카치에그를 만드실 때는 만두를 빚겠다. 왜 명절에 만두 빚을 때 약간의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잖아요. 저는 사실 제가 먹고 싶어서 만드는 편이었어요. 저희 이제 앤디쌤 바깥 <laughs> 양반은 노력 대비 정말 가성비 떨어지는 음식이다라고 항상 말을 했어요. 굳이 이렇게 만들어 먹어야 되냐. 사실 말은 그렇게 해도 가장 큰 수혜자는 앤디쌤이 아니었나. <laughs> 약간 만두나 송편 빚고 막 이럴 때는 뒷담화와 수다가 필수. <laughs> 자, 오늘 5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빵가루 튀김 여러분 많이 해보시죠? 돈가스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돈가스 만들 때도 그렇고 저만의 요령이 젖은 손, 마른 손.
자, 계란물을 살짝 입히는데, 자, 계란물이 너무 많으면 이게 질척해지니까 약간 손으로 계란물을 최대한 빼내고 여기다 얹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요 손으로만 달걀물만 입히고 요 손으로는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자, 두 번째 거 계란물 이렇게 입혀가지고 굉장히 빨리 되죠, 이렇게 하면. 근데 사실 이 맛을 안 드셔보시고 만들어 보시긴 좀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일단 데비스 와서 한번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쿠킹 클래스를 신청해 주시면 제가 비법을 다 알려드립니다. 데비스가 월요일, 화요일 휴무인데요. 거의 매주 화요일에 쿠킹 클래스가 있는데 인스타그램으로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데비쌤이에요. 그래서 데비쌤 계정으로만 공지를 하고 또 신청을 DM으로만 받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두 알만 살짝 튀겨볼 거라서 작은 냄비를 준비했어요. 자, 얘를 조심스럽게 이렇게 예쁘게 갈색이 나게 튀겨지면 고기가 다 익은 거예요. 사실 계란이 다 익었기 때문에 고기만 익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체망에서 살짝 약간 한 김 나가야지 썰 때 편하네요. 안 그러면 다 으깨지거든요. 자, 요거를 예쁘게 자, 요렇게 반을 썰어서 이렇게 얹어주고요. 제가 요 밑에 프리셀을 쓰는 이유는 약간 그 새 둥지 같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허니 머스타드를 같이 곁들여서 드시는 음식입니다. 계란 노른자가 정말 촉촉하게 잘 익었죠. 요 포인트를 잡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에서 또 하나 이제 제가 마지막에 신경 쓰는 게 있다면 말돈 소금을 노른자에만, 노른자에는 간이 안 들었을 거라서 정말 요만큼 얹어드리면 약간 마지막까지 간을 딱 잘 잡아서 드실 수가 있어요. 데비스의 스카치에그 완성입니다. 여기 마리네이드 해놨죠. 그러니까 토마토가 이제 조금 더 맛있게 숙성이 됐을 거예요. 여기에 얼른 카펠리니 면을 후루룩 삶아가지고 같이 버무려서 플레이팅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카펠리니 면을 삶아볼 건데요. 얘는 진짜 얇아가지고 한 2분이면 되거든요.
바로 얼음물에 입수. 자, 여기서 물기를 이렇게 그냥 꽉 짜서 볼에 옮기고요. 소금을 한 꼬집 넣어요. 요 마리네이드를 한 국자 넣은 다음에 토마토 즙을 좀 깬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토마토 빨간물이 조금 나오죠. 토마토를 으깨 가면서 한번 이렇게 비벼주는 거예요. 그래서 토마토 향이 여기에 이제 먼저 1차 좀 들어갈 수 있게, 너무 엉겨붙지 않게 이렇게 조금씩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제가 항상 이불을 예쁘게 덮으라라고 저희 스태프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많은 토마토가 들어간답니다. 진짜 한 그릇에 꽤 많은 양의 토마토가 들어가죠. 근데 토마토 철이 아닐 때는 상당히 원가율이 높은 파스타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바질 하나를 얹어주시고, 너무 엉겨붙지 말라는 의미도 있고 또 약간의 향을 더하기 위해서 올리브오일을 위에 이렇게 살짝 뿌려줘요. 이대로 이제 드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데비스의 시그니처 메뉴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근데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어떤 음식을 드시더라도 에피타이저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튀긴 것, 고기, 그리고 약간 샐러드 같은 파스타. 고소 담백하고 상큼하고 이렇게. 오늘 제가 이렇게 소개한 김에 이 영상이 나가는 지금 이 시간부터 요 두 가지를 한꺼번에 에피타이저로 시키시면은 요 두 가지 메뉴에 한해서 깜짝 10% 할인을 해드릴까 합니다. 3월 14일부터 4월 14일까지 한 달 동안 이 이벤트를 진행할까 해요. 우리 마마님들 데비스 오셔서 이 맛있는 세트 메뉴 드시고 건강한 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파스타 맛있어요? 네.
네.
근데 얘를 드셔보세요.
네. 너무 맛있어. 고기가 조금 매콤하다.
여기에 이제 핵심 비법이 들어가 있어요.